50분이 되었으니까요. 저희가 간략하게 오리엔테이션 하면서 오늘 첫째 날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이니까요. 특별하게 여러분 뭐 긴장하실 건 없고 전체적으로 내용 설명 간단하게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안 들어오신 분 계신가요? 온라인에 있는 분들은 제가 확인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줌을 봐야 되는데 연결을 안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온라인에 아마 화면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괜찮겠죠? 청소년 전도신학원인데요. 어떤 시스템이냐? 청소년 현장 살릴 망대 시스템이다. 그래서 우리는 청소년 전도신학원 하는 한 학기 동안에 25 응답의 망대를 이 속에서 찾아내고 세우고 세팅하는 응답을 반드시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리엔테이션입니다. 뭐 긴장 안 하셔도 됩니다. 25 응답 받도록 망대 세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 하자. 청소년 현장에서 전도운동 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62장 6절에서 10절에 보니까 24시 종일 종야 잠잠하지 않도록 파수꾼 세우고 망대운동 하도록 만들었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세워집니다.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예비하라, 대로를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거해라, 만민을 위하여 깃발을 들어라. 요 일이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일이죠. 청소년 전도신학원은 바로 지역에서 그 응답받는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청소년 전도신학원이잖아요. 청소년의 시간표는 어떤 시간표입니까? 사실상 복음을 체험하고 복음이 각인뿌리 체질되도록 만들어주는 마지막 시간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최후 기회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 20살 넘어가면 잘 안 바뀌어요. 어른이 되면 이미 벌써 잘 안 바뀐다니까? 말이 잘 안 들어가. 자기 생각이 너무 뚜렷해지기 때문에. 거의 요즘 보면은 초등학교 고학년만 넘어가도 자기 생각이 잘 안 바뀝니다. 벌써 자기 생각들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 때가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요렇게 생각하면서 요 시간표에 그런데 무엇을 할 수 있냐면요. 꿈꿀 수 있는 시간표거든요. 도전할 수 있도록 먼저 꿈을 꿀 수 있는 최적화된 시간표가 청소년 때다. 그래서 요 시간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근데 전도신학원이잖아요. 무엇을 위해서 꿈꿔야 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최대 목표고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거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적인 목표가 바로 전도운동이기 때문에 이 세계복음화를 위한 전도운동 속에 청소년 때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청소년의 시간표는 복음 체험하고 복음 체질 만드는 시간표면서 미래를 위해서 꿈꾸고 준비할 수 있는 시간표란 말이에요. 미래를 위해서 꿈꿀 수 있는 시간표란 말이에요. 그 꿈이 어디와 연결되어 있어야 되느냐? 전도와 연결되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걸 두고 신학원이라는 시스템을 우리가 세팅을 한 겁니다. 뭘 하자는 거냐? 제자 훈련을 하자는 겁니다. 시스템을 세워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와서 계속 전도를 두고 꿈꾸고 복음 체험할 수 있는 것을 훈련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훈련의 결과 여러분은 어떻게 세워지게 되기를 원하느냐? 청소년 때 전도를 체험하고 전도의 인생의 답을 낸 전도 제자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이것 때문에 청소년 전도신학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강남 청신에서 하고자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무엇을 강남 청신에서 하고자 하느냐? 특히 1, 2학기, 오늘 1학기로 처음 입학하는 친구들도 온라인에 오프라인에 있겠죠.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면요. 강남 청신에 있는 동안에 정말 복음 체험하고 전도에 대해서 답을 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강남 청신에서는 4년 동안 8학기를 가지고 커리큘럼을 짰습니다. 원래는 3년 6학기거든요. 근데 3년 6학기 하면 졸업은 됩니다. 근데 강남청신에서 세팅해 놓은 풀코스는 1년 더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뭘 하는 것이냐? 1, 2학기 때 복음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다락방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게 1, 2학기의 미션입니다. 복음 이해하고 다락방 참여하는 것이 1, 2학기 미션이고요. 3, 4학기에는 그 복음 안에서 내가 전도해야 되는 이유를 깨닫고 전도를 위한 작은 실천을 하면서 전도를 위한 기도 속에서 다락방 조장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미션을 찾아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5, 6학기에서는 전도에 대해서 실제로 실천을 하는 가운데 다락방 문을 열고 다락방 사역자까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고요. 그리고 청강학기 때는 팀 사역이 무엇인지 다락방에 대해서 완전 정리를 다 끝낸 다음에 팀 사역이 무엇인지까지 이해하고 대학으로 넘어가자. 팀 사역을 본격적으로 하는 것은 대학에서 할 일이고, 왜냐? 청소년 때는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가 없잖아. 미성년자인데. 아, 내가 팀 사역 좀 해야 되니까 다음 주에 제가 브라질 좀 갔다 올게요. 아빠 500만 원만? 뭐 이러면서 여러분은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그게 쉽지 않잖아. 대학생 때는 여러분이 알바 뛰어든지 뭘 하든지 해가지고 갈 수 있거든. 청소년 때는 뭐 학교에 통보하면서 제가 3주간 동안 강원도 양구에 가서 제자 찾는 팀 사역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학교를 못 나옵니다. 뭐 이러면서 하면은 뭐 그래서 학교에서 어이구 막 진짜 전도제자 대단한데 하면서 막 그 순순히 뭐 현장 체험학습 찍어줍니까? 응 알았어 님 뭐 이래가지고 님 내시는 끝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겠죠. 그러니까 청소년 때는 다락방에 대해서 내가 있는 현장을 어떻게 장악하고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완전 체험할 수 있는 시간표로 만들고 그 다락방이 이해된 채로 대학생 되기 전에 팀 사역이 뭐지? 하고 그림 그리는 채로 갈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3년 6학기에다가 1년을 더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이걸 두고 각 학기마다 우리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수업을 할 겁니다. 1, 2학기 때 복음편지, 새생명, 새생활 이렇게 기초 복음 확립하는 걸 합니다. 구원론과 기도학을 다루면서 이걸 가지고 복음을 확립하는 데 목표를 둡니다. 1학기, 봄학기 때 복음 편지와 구원론, 가을학기 때 새생명 새생활과 기도학 이렇게 들어가죠. 3, 4학기 때는 조장훈련 교재, 평신도가 읽을 전도훈련 교재입니다. 그리고 EBS 기초훈련 가지고 진행합니다. 개인 양육에 대한 내용이죠. Evangelism Bible Study를 EBS라고 합니다. Korea Educational Broadcasting System 아니죠. 그래서 요 개인 양육에 대한 기초까지. 그 다음에 가을 학기 때는 EBS 개인 양육과 교회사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흐름을 보고 틀을 잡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럼 5, 6학기 때는요, 이걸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그룹 다락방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전도훈련교재 1단계 이야기를 하고요. 봄학기 때 그러면서 사도행전을 가지고 성경적 전도운동 전체 흐름을 다섯 기초의 흐름을 틀을 잡습니다. 그리고 2학기 때는 2단계 1부를 하고 창세기를 가지고 또 복음에 대한 틀을 잡습니다. 그리고 청강학기 들어가면은 여기서는 GBS 2단계 2집을 가지고 다락방을 어떻게 지속하고 확산시킬 것이냐 얘기를 할 겁니다. 그룹 Bible Study, 현 전도훈련 교재 1단계는 전도가 무엇이냐를 설명합니다. 2단계 1부에서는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 다락방 해라. 다락방 문을 어떻게 열 것이냐 얘기합니다. 2단계 2부에서는 다락방 어떻게 지속하고 확산시킬 것인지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다락방 열렸을 때 지속해야 되는 현장 복음 메시지 교재, 그룹 다락방 스터디 할 때 쓸 다락방 교재인 현장 복음 메시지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가을 학기 때는 여기에서 넘어가서 팀 바이블 스터디에 대한 내용, 기능 다락방을 통해서 전도의 문을 열고 팀 사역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는 교재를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역 복음을 위한 다락방 전도 전략이라는 교재를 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명자 가이드 이야기하면서 청강학기를 비롯해서 전체 강남청신 커리큘럼이 마무리됩니다. 다락방 전체를 summary를 한 다음에 정리를 다 한 다음에 팀 사역으로 넘어가도록 만들어주는 교재가 사명자 가이드거든요. 이래서 4년 8학기 동안 우리는 요 수업을 진행하면서 동시에 전도학 메시지를 합니다. 전도학 시간은 무엇을 하느냐? 지금 나오고 있는 유목사님 메시지 흐름 따라가는 겁니다. 올해 주시는 25라는 메시지를 어떻게 내 삶에서 적용하고 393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 얘기하는 것이 전도학 시간입니다. 그래서 요 시간은 학기별로 하고 전도학 시간은 다 같이 모여가지고 수업을 듣는 거죠. 요렇게 강남청신 수업이 진행될 거예요. 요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면 뭘 하려고 하느냐면 현장 캠프를 한 학기에 한번 기획을 하려고 합니다. 확실하게 정해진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청소년 선교국 전체 방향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근데 목표는 이렇게 잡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해외 선교 비전 캠프를 1년에 한 번은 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기도 제목입니다. 왜냐하면 허락 안 해주시면 못 가기 때문에. 실제로 이번에도 이 부분을 가지고 기획을 했는데 본부에 올라갔다가 커트됐습니다. 왜냐? 아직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다. 이래서 청소년 신학원 차원에서 하려고 했던 캠프는 원래 베트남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캔슬됐습니다. 그러나 내년에는 하려고 합니다. 만약 기회가 되면 여름에라도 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1년에 한 번은 렘넌트들을 다 같이 현장 갔으면 좋겠어요. 1년에 한 번은 다 같이 해외 현장. 그래서 강남청신은 지금까지 한 3번 정도 갔었어요. 처음에 2014년에 일본 오사카 전도 캠프, 그 선교 캠프 갔었고요. 2017년에 유럽 선교 캠프 갔었어요. 그리고 2020년에 다시 도쿄로, 일본 도쿄로 캠프를 갔었고요. 그래서 가까운 데 갔다가 멀리 갔다 가까운 데 갔다 멀리 갔다 이렇게 하려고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다음번에 멀리 한번 가려고 기도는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의견 주시면 더 빨리 진행이 되겠죠. 이걸 통해서 뭘 하자고요? 청소년 전도제자 세우자고요. 이게 강남청신 목표고요. 이걸 두고 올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잠깐만 확인하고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올해 1, 2, 3 RUTC 응답 25잖아요. 여기에서 무슨 메시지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이렇게 1강 메시지 주셨죠. 어떤 시간표입니까? 렘넌트는 응답 25를 두고 위기에 도전해라. 그리고 불가능에 도전하는 겁니다.
25의 응답 가지고 위기 속에 도전하고 불가능 속에 도전하는 것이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응답 25 방향입니다. 이것을 두고 내 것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것을 2강, 원단 2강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것은 무엇을 누리는 겁니까? 무한 세계 영적인 힘을 누리는 것입니다. 요 힘을 누리고 위기와 불가능 속에 도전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반드시 뭐가 나오느냐면 사도행전 2장 17절 18절 예언과 환상과 꿈이라는 미래에 대한 그림이 보일 겁니다. 이걸 원단 기도회 때 말씀하셨고요. 우리 세계 청소년 수련회 청소년 25시 말씀을 하나님 주셨죠. 자, 이 속에서 우리가 세 가지 말씀 붙잡았습니다. 1강에서 참된 복음 각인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렘넌트 때 참된 복음 각인을 해서 무엇을 찾아내야 됩니까? 속지 마라. 결론은 이거였어요. 1강의 메시지는 속지 말라. 무엇을 만들어야 됩니까? 이걸 가지고 영적 상태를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2강에서는 무엇을 얘기하셨습니까? 복음 각인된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는 속지 않도록 그걸 넘어서서 사탄을 오히려 속이고 누리도록 복음 엘리트로 가라. 그래서 무엇을 준비하라고 했습니까? 영적 그릇을 만들어라. 그러면은 다윗 이후에 렘넌트들이 일어났습니다. 다윗 이후에 어떤 제자들이 일어났습니까? 도단성 운동하는 제자, 바벨론 살린 제자, 로마 살린 제자 일어났습니다. 뭘 하는 겁니까? 도전하라. 영적 성취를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이번 학기 동안에 전도학 시간에 다룰 겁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중요한 메시지, 아침 지금 우리가 개강 메시지로 말씀 받았습니다. 무슨 말씀 나왔습니까? 생각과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잖아요. 생각과 마음을 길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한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왜 그렇습니까? 마음과 생각에 각인된 것이 영혼으로 연결되고 이 영혼과 보좌가 연결되면서 세계 살릴 수 있게 되거든요. 한편으로는 이 부분이 또 뇌로 연결돼서 우리의 삶을 진짜 컨트롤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살릴 수 있도록 힘을 길러야 되는데 무엇을 해야 되겠냐? CVDIP로 그림을 그려라. 세계복음화를 두고 언약을 붙잡고 비전을 품고 꿈을 꾸고 여정을 가면서 말씀과 기도로 구체화시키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 practice 해나가는 거죠.
이걸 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현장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응답을 주시겠다고 합니까? 영적인 힘을 먼저 기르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힘을 가지고 응답 속에서 나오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는 여정 속에서, 언약의 여정 속에서 작품을 만들게 될 겁니다. 7대 여정 속에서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세우는 작품 남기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주셨던 개강 메시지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두고 모든 렘넌트는 393으로 힘을 받아들이고 힘을 전달하는 기도를 아침에, 낮에, 밤에 할 수 있으면 승리한다. 이게 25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두고 이번 학기 동안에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우리가 지금 이제 비대면 시대 맞이해가지고 한참 동안 비대면으로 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제 지난 학기부터 대면을 회복하고 이 자리에서 같이 훈련받고 있습니다. 여전히 지금 멀리 있는 렘넌트들도 있기 때문에 비대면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학기 동안 대면으로 비대면으로 함께하면서 회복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포럼을 회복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팀 구성해가지고 포럼을 할 거예요. 오늘 OT니까 빨리 끝내려고. 그러고 나서 다음 주부터는 팀별로 마치고 포럼할 거예요. 포럼하면서 반드시 세워져야 되는 게 팀장이거든요. 요 팀장들을 따로 모아서 팀장 훈련을 하는 시간을 회복할 겁니다. 원래 했던 겁니다. 강남청신에서 늘 했던 거예요. 이 부분을 앞으로 회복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포럼하고 팀장 세워서 팀장 훈련하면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운동들을 할 겁니다. 이게 이번 학기 강남청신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일입니다. 그래서 렘넌트 여러분들 이 부분을 두고 계속 여러분은 전도 요원으로 훈련받고 있다. 전도 요원으로 나는 준비되는 중이다. 그 준비되는 자세를 가지고 계속 인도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너무 <clears throat> 무겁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다. 되게 소통되면서 수업이 진행됐으면 좋겠고, 궁금하면 이해 안 되면 언제든지 질문도 많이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시간 수업 시간, 저는 예배 시간이 아니고 수업 시간이라고 저는 세팅하고 컨셉 잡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피곤해서 조느니 차라리 커피를 마시면서 메시지를 들어라. 훈련을 그렇게 받으세요. 그 젤리 같은 거, 하리보 같은 거, 마이쮸 같은 거 먹으면서 해. 괜찮아요. 누가 뭐라 하지 않을 테니까. 어디서 먹고 있어? 나에게도 나눠주지 않으련? 뭐 이러면서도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뭐 필요하면 그렇게 활용하세요. 다만 쓰레기만 잘 치우시면 돼요. 이 귀중한 자리를 교회에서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가 어지럽히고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정리만 잘하면 됩니다.
저는 그런 마인드로 여러분과 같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훈련 여정이니까 피곤하지 않게, 그러나 이 부분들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뭔가 여러분의 노트 같은 것들이 전부 작품으로 남을 수 있을 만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내가 와서 은혜 받았다, 뭐 좋은 말씀 들었다, 한 시간 듣고 가네, 이것만 해도 괜찮아. 사실 진짜 안 한 것보다 훨씬 나아. 하지만 이 시간에 여러분이 훈련을 제대로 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면, 훈련으로 제대로 이 시간을 활용을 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굉장한 자료가 남게 되었고 작품이 남게 되었다라고 하면 평생 전도할 수 있는데 굉장히 힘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평생 전도를 위한 자료를 남기고 나는 훈련 받아가지고 앞으로 뭔가 내가 전도 운동하다가 막혔을 때 궁금하다 했을 때 그때 신학원에서 뭘 배웠지 하고 다시 돌아가서 찾을 수 있을 만큼 만들어 놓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페이퍼가 나갑니다마는 그 페이퍼를 그냥 뭐 대충 끄적거리다가 이제 신학원 끝나고 나면은 뭐 필기 조금 그 깔짝된 게 남아있고 버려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건 많이 아쉬울 거야. 종이가 아까운 게 아니야. 그냥 여러분이 한 시간 훈련받고 난 것이 여러분한테 의미 있게 다음에 찾을 수 있을 정도로 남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지. 그래서 뭐 여기에 필기를 한다면 파일로 따로 정리를 해놓으면 좋겠고, 아니면 노트를 따로 가지고 있는 것도 좋겠고, 아니면 이거 해당 교재가 다락방 우리 사이트를 통해서 구입을 훈련가요 구입할 수 있나? 그래서 <laughs> 구입해가지고 그 교재를 직접 책으로 확인하면서 봐도 좋겠죠. 여러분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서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것들 됐으면 좋겠어요. 그걸 보고 편집 설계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말씀을 편집해놓고 이것에서 기도 제목이 나올 만큼 설계되고 현장에 적용할 수 있을 만큼 되면 좋겠어요. 이번 학기 여러분 수업 들으면서 신학원, 청소년 신학원 하면서 편집 설계 디자인 계속하세요. 그러면서요, 반드시 뭘 하셔야 되냐면 신학원에서 응답받은 부분을 가지고 강단으로, 강단에서 응답받은 부분을 가지고 또 신학원으로. 여러분 교회 강단에서 최고로 응답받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 강단에서 최고로 은혜 받고 여러분 교회 예배에서 주일 예배 속에서 답을 다 얻어야 됩니다. 신학원은 훈련하는 곳이에요. 여러분은 은혜는 강단에서, 메시지 응답받을 방향 강단에서 다 찾아내야 돼요. 반드시 강단 성공하세요. 그러면 신학원에서 훈련받는 부분들이 굉장히 여러분에게 시너지를 일으킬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디로 가게 되냐면 신학원 강단 크로스 해가지고 현장으로 적용되어서 갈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내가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이걸 두고 질문도 해보시고 기도도 하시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이번 학기 동안에 여러분에게 많은 응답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꼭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부분을 적용할 수 있도록 찾아냈으면 좋겠고, 궁금한 거 있으면 항상 질문하시고.
이번 학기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서 힘없고 승리하는 학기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청소년 신학원 2023년 봄학기를 시작합니다. 우리 강남청신에 있는 모든 렘넌트들에게 또 함께하는 모든 귀한 사역자 전도자들에게 세계복음화의 그림 그려지는 CVDIP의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기르는 시간 되도록 주님이 은혜를 주시옵소서. 응답 25의 주역이 되도록 반드시 모든 렘넌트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부터 시작된, 오늘부터 시작된 이 일정, 종강하는 마지막 시간표까지 모든 귀한 전도자 사역자들에게 새 힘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학사 일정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좋겠는데, 아직 이제 청소년 선교 전체에서 혹시 이번 학기에 어떤 캠프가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세팅해 놓은 게 없기 때문에 지금 10주간 동안 그대로 진행이 될 거고요. 3시부터 6시까지 10주간 동안 진행이 될 거고, 정상적으로 한다면 아마 6월 첫째, 둘째 주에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거고요. 혹시 한 주 정도 휴강은 있을 겁니다. 아마 어린이날 정도의 휴강하는 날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아직 정해진 게 없으니까 정해지는 대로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강사 소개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먼저 가신 강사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다음 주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네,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니다. 사진 찍는다고요? 간사님 사진 찍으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 자리에 그냥 앉으시면 되겠죠? 그 자리에 앉으신 채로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는 부분 아닙니까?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여기서도 사진 찍히는데. 제가 찍을까요, 그냥? 아, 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사진 찍을 때 하트를 만든다든지, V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하고 싶은 거 있습니까? 네. 저는 뭔가 할 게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그 오직예수교회 계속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너무 감사하잖아요. 2층이 리모델링이 됐어요. 저 진짜 너무 감동했어요. 우리 목사님이 계시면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 안 계시기 때문에 나중에 모시고 한번 인사를 드리고, 네, 감사하는 마음으로 깨끗하게 항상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 다른 광고 없죠? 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